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 행사장에 들어선 윤석열 대통령과 악수하며 말을 건네다 경호원들에게 입을 막힌 채 사지가 들려 끌려 나갔습니다. 진보당 측은 윤석열 정부의 무도함이 대한민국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을 폭력을 동원해 끌어내는 지경에 이르렀다며 입법부에 대한 중대한 모독행위이자 국민을 무시하는 오만한 행태라고 비판했는데요. 초유의 사건의 당사자이신 강성희 진보당 의원 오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보당 강성희입니다.
예, 의원님 일단 몸 좀 괜찮으십니까? 어제 저 영상 보고 너무 놀랐는데요.
네, 지금은 몸이 아직도 긴장하고 있어가지고 어, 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좀 긴장이 풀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병원에 자꾸 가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일단 좀 인터뷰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병원도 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지금 어, 병원을 좀 가서 저는 몸 상태를 체크를 해보시고 아마 지금 저희 뒤에 이제 스튜디오에도 나오지만 그 영상을 보니까 워낙에 우악스럽게 막 입으로 얼굴을 막 틀고 몸을 막 사지를 들고 막 그러면서도 계속 이제 대통령에게 이게, 이게, 이게 뭐냐 해서 대통령한테 막 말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병원에 좀 꼭 가셔서 어, 치료를 좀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제 상황 요약을 하면요. 그러니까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에서 강성희 국회의원이 대통령하고 악수를 하면서 국정기조를 바꾸셔야 합니다라는 말을 하다가 경호원들에 의해서 갑자기 사지가 들려서 끌려나갔습니다. 어, 이 장면 대통령실에서 언론에 해명 영상이라고 공개한 영상이 있는데요. 그게 가장 길어서 일 분 정도 되는 영상입니다. 대통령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예. 아, 이 영상 다시 봐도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일단 웬만하면 의원님 아시겠지만 국회의원 몸에 손을 대는 일이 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어떤 뭐 사건의 어떤 피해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할 때 국회의원분 같이 와주세요, 현장에 와주세요 하는 일이 있을 정도인데, 어, 대통령하고 대화 중인 국회의원 몸에 손을 불쑥 댄 다음에 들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대통령실 해명 영상을 보고 느낀 게 이제 세 가지 정도 문제점인데, 하나는 국민의 대표가 대통령에게 국정기조 바꾸십시오라고 말을 하다가 폭력적으로 끌려나갔다라는 것에 대한 충격적인 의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대통령실에서 이에 대해서 백브리핑 형식으로 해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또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풀영상을 봤더니 저는 처음엔 대통령이 이제 강 의원님 끌려나가는 걸 못 봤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끊어 끊어서 언론에 보도된 그 커트커트들을 볼 때는. 근데 끌려나가는 걸 뻔히 봤더라고요. 그런데도 대통령이 추후에 다시 모시고 오라던가 아니면 중단하라, 왜 그러냐라든지 하지 않아서 묵시적 승낙을 한 셈이 되었다라는 이 세 가지가 굉장히 문제로 보였어요. 어, 의원님 그 당시 심정이 좀 어떠셨습니까? 몸이 번쩍 들리고 할 때 어떠셨습니까?
어, 깜짝 놀랐죠.
음,
그러니까 사실 대통령과 대화를 하는 과정에 어, 경호원들이 뭔가 제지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은 했었어요.
네. 음, 음.
근데 어, 뭐 예를 들면 와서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든지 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라든지 이럴 줄 알았는데 사지 들어 이렇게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어, 누가 그 얘기를 했나요?
그, 그 모르겠어요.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경호실 중에 한 명이 제가 명확하게 들은 건 사지를 들어라는 얘기를 딱 하자마자 바로 내, 제 다리가 바로 들리더라고요.
음. 네.
그러, 그러면서 저는 이제 놀라서 소리를 지르려는데 바로 입이 막히는 상황이어서 어, 그러니까 제가 예상했던, 제가 만약 대통령에게 뭔가를 전달하면 경호실에서 아, 뭐 이 정도 하십시오 라든지 뭐 이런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사지 들어 해가지고 끝까지 끌고 나가는 게 어, 이건 이럴 수가 있나?
어, 예. 음. 예, 예.
라고 하는 놀람과 분노 이런 게 있었죠.
음. 그 와이티엔에서 취재한 영상을 보면 이 의원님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한번 영상을 음성과 같이 틀어보겠습니다.
음. 이러시면 안 됩니다, 대통령님. 국정기조를 바꾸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진행을 맡은 제이티비 전주방송 유진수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참으로 역사지게 될 텐데요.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로 가는 길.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원님, 그 전주을 지역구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치러진 재보궐선거로 당선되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이번 주 갤럽에서 조사한 광주전라 지역에서 윤석열 대통령 직무수행 평가를 보면 잘하고 있다가 광주전라 지역 한정에서입니다. 팔 퍼센트에 불과하고 잘못하고 있다가 팔십삼 퍼센트나 되더라고요. 아무리 야권의 텃밭이라고 해도 부정적인 평가 굉장히 심한데 지금 전주 민심이 좀 어떻고 대통령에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하셨던 겁니까?
제가 요새 어, 지역의 주민분들 많이 만나고 있거든요. 만나서 가게 많이 다니면서 상인들 주로 만나는데 그분들 얘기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더 이상 못 산다, 못 버틴다. 가게를 내려, 내놓으려고 하는데 세가 안 나가서 못 그만둔다. 어, 그만두고 싶어도 위약금 때문에 안 된다. 심지어 어, 청가물 시장에서 만난 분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아, 최소한 열 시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일을 하면 먹고 살게는 해줘야 되지 않냐? 심지어는 저한테 눈물을 보이면서 이렇게는 안 된다. 근데 왜 정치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냐. 우리 국민들은 죽겠는데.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가면 제가 많이 혼납니다. 주민들한테.
네.
국회의원이 뭐냐. 왜 국회에 가서 대통령이나 정부 당국자들한테 왜 이 얘기를 안 하냐, 아무도.
음.
우리는 죽겠는데.
음.
그래서 그 얘기를 한참 듣, 듣고 나서 제가 드리는 얘기는 너무 죄송해요.
네, 네.
우리가 정치를 잘하지 못해서 이 목소리를 반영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다 못해서 죄송해요.
네.
특히 제가 이제 국회에 들어온 지 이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됐는데 국정감사에서 더 정말 치밀하게 파고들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되게, 어, 스스로 되게 죄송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주민들한테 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대통령한테 해야 된다.
음, 음. 예. 음. 음.
그게 국회의원의 임무다. 이렇게 생각했고, 대통령이 온다는 얘기를 뭐 전날 이렇게 들었고, 오면 무슨 말을 할까?
예.
사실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예.
대통령이 오는데, 어, 분명히 아마, 어, 스치듯이 악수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예, 악수를, 그렇죠.
예. 악수까지 예상하셨고요. 근데 그게 아마 몇 초로 짧을 거 아닙니까? 그럼 준비하셨던 멘트가 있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얘기했던 것처럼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집니다. 라는 말을 준비했고, 그 얘기를 다 하기도 전에 제지를 당해서 끌려나가는 상황이죠.
네. 음. 아, 그러면은 두 줄, 그러니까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집니다. 라는 말을 준비했는데 어디까지 얘기하고 갑자기 경호원이 끼어든 거예요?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 라는 정도까지 얘기했는데, 경호원이 계속 제 몸을 잡고 압박을 시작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손을 이제 악수를 했는데, 예, 악수, 악수를 하고 있는데 옆에 와서 막 제 팔을 잡고 막 이렇게 하니까 바로 이제 떨어졌죠.
압박이라는 게 뭡니까? 뭐 이렇게, 예, 이렇게 악수를 했어요. 저하고 제가 지금 의원님, 제가 대통령이에요. 예, 예.
떨어지면, 예, 손은 바로 놨고, 그리고, 어, 어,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라고 얘기하니까 막 옆에서 막 밀치고 막 들어오고 하니까 영상에도 살짝 나와요.
아, 팔이 바로 떨어졌어요. 예. 음. 예. 예.
제가 이 경호원들 이렇게 쳐다보면서 왜, 왜 이런, 예, 뭐 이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왜 이래요? 라는 음성이 있습니다. 와이티엔에 보면. 예.
그랬더니 대통령도 살짝, 아, 뭐, 왜 좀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어떤 표현 같은 게 살짝 나와요.
음.
근데 바로 그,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대통령은 이동을 하고, 저는 이제 대통령이랑 점점 떨어지는데 대통령 쪽으로는 갈 수가 없고, 경호원들한테 완전히 가로막혀서, 그러니까 제 목소리, 아까 얘기했던 제 메시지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대통령은 자꾸 멀어져 가니까 목소리를 조금, 예, 그래서 그 목소리를 크게 하니까 바로 그 순간에 사지 들어 라는 얘기를 하면서 들려, 들리면서 입이 막힌 거죠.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크게 한 거다. 어, 의원님.